친구들, 자, 오늘은 이 숲속 호숫가에 소풍을 온 거예요. 즐겁게 놀다가 집으로 갈 거예요.
우와, 신난다.
좋아요, 선생님. 그렇지만 여긴 위험한 곳이기도 해요. 가끔 못된 공룡들이 나타나서 괴롭히기도 하거든요. 친구들, 혼자서 다니면 안 돼요. 친구들이랑 함께하고 수상한 공룡들이 나타나면 모두 선생님께 와야 해요. 우리가 똘똘 뭉쳐 있으면 함부로 하지 못할 거예요. 자, 지금부터 재밌는 놀이를 찾아서 해보는 거예요.
네, 선생님.
저쪽 숲 밖으로는 절대로 나가면 안 돼요.
네, 네.
무서운 티라노가 나타날지 모르니 조심해야 해요.
선생님, 무서워요.
<laughs> 선생님이 너희를 잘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혹시 나타나면 선생님에게 달려오면 돼요.
네.
선생님, 저는 모래를 파서 긴 터널을 만들 거예요. 정말? 아주 멋있겠는데? 터널 완성되면 선생님도 보여주렴. 네. <laughs> 자, 모두들 점심시간 전까지 사이좋게 놀아요.
네, 선생님. 라라야, 같이 놀자. <laughs> 그래, 좋아. 핑키야, 우리 이쁜 나뭇잎 모을까? 벽에 장식도 하고 책갈피도 하고. <laughs> 그래, 그래, 좋아. 나도 이쁜 잎으로 내 방을 꾸미고 싶어. 라라야, 저쪽에 정말 큰 나무들이 많아. 얼른 가보자. 와, <laughs> 신난다. 가자, 핑키야. 나는 뭐하고 놀지? 심심해, 심심해, 심심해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슈퍼 공룡이니까 나쁜 악당들을 물리쳐야지. 슈퍼 용용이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<laughs> 자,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. <laughs>
정말 훌륭한 터널이 될 거야. <laughs> 그치?
그럼 <laughs> 벌써 이만큼이나 만들었네.
여기를 좀 더 튼튼하게 하자. <laughs>
그래 그래. 두꺼봐 두꺼봐. 슝! 슈퍼 용용이 나가신다. 아뼈!
어?
용용아, 야, 왜 우리 터널을 부수는 거야? 맞아, 터널이 너 때문에 망가졌잖아. 터널 속에 숨어있는 악당을 나 슈퍼 공룡이 혼내주려고 그랬다. <laughs> 뭐라고? 그 안에는 아무도 없어. 저리 가. 치, 난 슈퍼 공룡인데. 아무도 나랑 놀아주질 않네. 아, 심심해. 아, 그래 그래. 좋은 수가 생겼다. <laughs> 애들을 한번 놀려줘 볼까? <laughs> 티라노가 나타났다! 티라노가 나타났다!
뭐라고?
뭐라고? 아, 선생님! 뭐야, 얘들아, 뭐? 티라노가 나타났다고? 선생님, 티라노가 나타났어요. 무서워요, 선생님. 얘들아, 근데 티라노가 어디 나타났다는 거야? 야, 용용아, 거기서 뭐해? 얼른 피해야지.
<laughs> 거짓말인데, 거짓말인데. <laughs>
쟤네들 놀라는 것 좀 봐. <laughs> 용용이, 너 그런 거짓말을 하면 어떡해?
아이, 장난이야. 심심해서 내가 장난친 거야. <laughs>
뭐라고? 그런 장난을 치다니. 아, 용용아, 애들이 놀랬잖아. 다시는 그런 거짓말 하면 안 돼요. 아, 괜찮아, 잘했어. 혹시 티라노가 나타나면 지금처럼 하면 돼요. 선생님, 용용이 더 혼내주세요. 우리가 만든 모래 터널도 다 망가뜨렸어요. 아, 그래, 알았다. 자, 그럼 뿔리랑 키키는 다시 튼튼한 모래 터널을 만들러 가자꾸나. 아, 뿔리야, 가자. 용용아, 친구들하고는 사이좋게 놀아야지.
어휴, 쟤네들이 날 끼워주지 않으니 난 늘 심심해요.
그럼 저기 핑키랑 라라와 함께 놀으렴. 이쁜 나뭇잎들도 줍고, 응?
에이, 싫어요. 시시해요. 그냥 전 호수 한 바퀴 날아볼 거예요.
<laughs> 그래, 좋아. 단, 다시는 거짓말하지 않기. 자, 약속?
네, 약속. <laughs> 아우, 무서워. 아니야, 할 수 있어. 오늘은 꼭 끝까지 올라가겠어. 자, 천천히, 조심, 조심. 난 할 수 있어. 어? 뭐 하고 있어? 너 그러다 나무에서 떨어진다.
조심, 조심. 자.
야, 알리! 당장 내려오지 못해? 야!
용용아, 무서워. 하지 마. <laughs> 당장 내려와라. <laughs> 그만해. 용용아, 나 떨어진단 말이야. <laughs> 이래도 안 내려와. <laughs> 싫어. 오늘 난 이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갈 거야.
치, 겁이 없는데.
<laughs> 그래, 한 번 더. <laughs>
알리야, 빨리 내려와. 티라노가 나타났어. 티라노가 지금 너 쪽으로 가고 있어.
뭐라고? 엄마야! 아, 티라노, 아파. 선생님, 선생님, 티라노가 나타났어요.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난 도망이다. 우! 선생님.
알리야, 왜 다쳤어?
선생님, 티라노가.
어디? 어디? 안 보이는데? 누가 그래?
용용이가요. 티라노가 나타났다길래 깜짝 놀라서 그만 나무에서 떨어졌어요.
아니, 용용이가 또 거짓말을? 아휴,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. 어디 갔어, 용용이?
저쪽으로 날아가 버렸어요.
알리야, 어디 다친 데는 없고? 이리 와. 선생님이 약 발라줄게.
<laughs> 재밌다. 그냥 장난인데 애들이 잘 속네. <laughs> 자, 또 다른 친구들은 뭐 하나 볼까? <laughs> 슈퍼 용용이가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용! 라라야, 용용이가 티라노가 나타났다고 자꾸 거짓말하고 그런데. 아, 용용이는 왜 그러는 거야? 애들이 다 화가 나 있더라고. 알리는 다치기까지 했대. 정말? 어떡해. 핑키야, 우리는 절대로 속지 말자. 그래, 그래. 절대 속지 말자. 아, 이 안에 정말 멋있는 나뭇잎들이 있을 거야. 그래. 와, 근데 조금 으스스한데? 괜찮아. 아무도 찾지 않는 곳에 좋은 나뭇잎이 있는 거야. <laughs> 와, 저기 봐. 정말 크다. 색깔도 이쁘고. 우와, 처음 봐. 저렇게 큰 나뭇잎. <laughs> 가자. 얼른 가지고 오자, 핑키야. 응, 알았어. 천천히 가, 라라야. 와, <laughs> 신난다.
야, 너희들 뭐해? 여긴 위험한 곳이야.
뭐하러 왔어?
우리 얘기 다 들었어. 티라노 나타났다고 거짓말하고 다닌다며? <laughs> 그냥 장난쳐 본 거야. 얘들아, 여긴 정말 위험한 곳인데?
걱정하지 마. 여긴 안전한 곳이니까. 핑키야, 얼른 나뭇잎이나 줍자.
용용이 재미없지. 우리가 다 알아버려서.
알리는 나무에서 떨어져서 다치기까지 했다는데. 용용이 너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그래? 아, 미안하긴 하네. <laughs> 난 이만. 바이. 어? 어?
<laughs> 이건 티라노 소린데. 얘들아, 진짜로 티라노가 나타났다! 티라노가 나타났다!
뭐라고?
뭐라고? <laughs>
으악, 선생님! 우리가 이렇게 놀랄 줄 알았냐?
거짓말인 거 다 알아.
아니야, 얘들아. 저기 티라노가 정말 나타났어. 빨리 선생님께 가야 해. 얘들아, 얼른 가자.
우리가 속을 줄 알고?
우왕, 용용이, 우리가 티라노다. <laughs>
용용이를 잡아라!
얘들아, 이번엔 정말이야. 저기 티라노가 오고 있다고.
우왕, 우리가 티라노다.
우리가 티라노다! 용용이를 잡아라!
용용이를 잡아라.
이를 어째? 애들이 내 말을 정말 믿질 않네. 선생님, 선생님, 정말 티라노가 나타났어요. 얘들아, 위험해, 제발. 선생님. 아, 뭐야, 용용이 또 거짓말. 왜 자꾸 장난을 치는 거야? 아, 선생님, 이번엔 진짜예요. 정말 나타났어요. 티라노가 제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. 제발 믿어주세요. 애들이 정말 위험해요. 라라랑 핑키가. 아, 용용아, 이제 그만해. 아주 연기를 잘하는구나. 자, 이제 점심시간 다 되어가니까 식사할 준비나 할까? 아니에요, 선생님. 거짓말 아니라고요. 정말 위험하다고요. 애들이 일을 어떡하지? 핑키야, 라라야, 기다려. 아유, 저 장난기를 어떡해. 참, 애들이 이젠 더 이상 속지 않을 거야.
우와, 티라노다. <laughs> 꼬마들이 이쪽으로 소풍을 왔구나. 나도 이쪽으로 소풍 왔지롱. <laughs> 도망가자!
엥! 이것들이 어딜? <laughs> 너희들은 오늘 나의 맛난 도시락이다. <laughs>
살려주세요! 엄마!
쉣! 여긴 깊은 숲속이라 아무도 너희들을 구하러 올 수 없지롱. <laughs>
야, 이 못된 티라노! 어디 나를 잡아보시지!
어? 뭐야? 누구야? 하, 그래, 이 건방진 놈. 어디 내가 못 잡을 줄 알고? 야! 어? 야!
<laughs> 어림없지? 자, 어디 어디 잡아봐, 이 바보 티라노야!
야, 이 거기서! 뭐 바보라고? 잡히기만 해봐라, 이 가만 안 둘 거야! 야!
얘들아, 빨리 도망가!
고마워,
고마워, 용용아!
어? 야, 너희들 거기 안 서!
여기야, 여기! 바보 티라노, 나를 잡아야지! <laughs>
어, 그래, 좋다. 끝장을 내줄 테다. 야!
<laughs> 정말 티라노가 나타났어요. <laughs>
정말이구나. 라라야, 얼른 친구들을 불러 모아.
네, 선생님. <laughs> 정말 무서워요. <laughs>
그래서 어떻게 도망왔니?
선생님, 용용이가 우릴 구해주고 <laughs> 지금 티라노랑 싸우고 있어요. <laughs>
뭐? 용용이가? 이를 어째? 얼른 가봐야겠구나.
선생님,
용용이를 구하러 가야 해요. 그래, 너희들도 얘기 들었구나. 얼른 가서 용용이를 구해야 해요. 자, 가자.
용용아! <laughs> 이젠 잡았다. 가소로운 놈, 내가 못 잡을 줄 알았지? <laughs>
아직은 안 잡혔지?
어, 그래. <laughs> 좋아. 야!
야, 이 못된 티라노야!
아이고, 깜짝이야. 뭐야, 너희들. 에이, 놀랬잖아.
티라노, 우린 한꺼번에 너에게 달려들 거야. 용용아, 빨리 이리 와.
선생님!
이거 분한데. 와우.
알았어, 알았다고. 아, 그래. 재밌게 놀다 가라고. 난 집에 가려고. <clears throat> 바이.
용용아, 괜찮아?
용용아, 괜찮아?
아, 고마워, 용용아. 너 아니었으면.
<laughs> 아니야, 내가 잘못했어. 내 거짓말 때문이지 뭐.
그래, 용용이 거짓말은 잘못되었지. 그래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 티라노와 싸운 건 정말 대단한 용기야. <laughs>
<laughs> 미안해. 앞으로는 너희들에게 절대 거짓말하지 않을게.
그래, 좋아.
그래, 좋아.
용용이 최고야.
용용이 최고야.